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이메일함. 혹시 안녕하신가요? 오늘은 그 안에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위협, 바로 해킹 메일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대한민국 정부에서 제공한 아주 유용한 가이드를 바탕으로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지 아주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매일 이메일 쓰잖아요? 정말 하루에도 몇 번씩 열어보죠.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해 보셨어요? 그 수많은 메일 중에 딱 하나, 정말 딱 한 번의 클릭 실수가 내 모든 걸 순식간에 앗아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몇 년 동안 피땀 흘려 만든 회사의 핵심 기술 자료가 전 세계로 그냥 쫙 퍼져나가는 겁니다. 끔찍하죠? 아니면 자고 일어났더니 내 통장에서 내가 쓰지도 않은 돈 수백만 원이 결제됐다는 문자를 받는다면요? 정말 눈앞이 캄캄해질 겁니다. 이런 일들 그냥 영화에나 나오는 남의 얘기 같으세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 지금부터 세 가지 실제 사례를 통해서 해커들의 수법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의 주인공은 공과장님입니다. 이분의 정말 사소한 실수 하나가 어떻게 회사의 운명을 뒤흔드는 엄청난 데이터 유출 사고로 이어졌는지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해커가 파고든 지점이 바로 여기였습니다. 너무 바빠서 딱 한 번, 에이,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회사 기밀 자료를 개인 메일로 열어봤던 바로 그 순간이었죠.
해커들이 쓰는 수법, 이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 한번 단계별로 뜯어볼까요? 자, 먼저 비정상적인 로그인이 감지되었습니다 같은 아주 그럴듯한 경고 메일을 보내요. 그럼 우리는 어때요? 깜짝 놀라서 링크를 누르겠죠? 바로 그때 진짜처럼 생긴 가짜 로그인 페이지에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순간 끝나는 겁니다. 정보가 그냥 실시간으로 넘어가는 거죠. 근데 더 소름 돋는 건 해커들이 증거를 없애려고 메일을 다시 안 읽음 상태로 바꿔놓는다는 거예요. 와, 진짜 치밀하죠? 이게 바로 사람의 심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내 계정을 지켜야 해 하는 그 불안한 마음을 교묘하게 파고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교훈, 바로 이겁니다. 내 디지털 생활에 확실한 선을 긋는 거예요. 업무는 무조건 업무용 이메일로, 개인적인 일은 개인 이메일로. 이 간단한 습관 하나가 정말 강력한 방화벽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사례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무심코 열어본 첨부 파일 하나 때문에 아주 큰 금전적 피해를 입은 김 과장님 이야기입니다.
김 과장님을 무너뜨린 건 다름 아닌 단순한 호기심이었습니다. 해커들은 바로 이 점, 우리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이 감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또 그걸 아주 악랄하게 이용하죠. 이 방식은 더 직접적이고 무서워요. 이력서나 거래명세서 같은 파일인 척 위장해서 악성 코드를 메일에 첨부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그걸 더블 클릭하는 순간 내 컴퓨터는 좀비 PC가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해커는 내 컴퓨터 화면을 자기 화면처럼 들여다보고 내가 키보드로 치는 모든 걸 기록합니다. 파일 하나 잘못 열었을 뿐인데 내 컴퓨터가 범죄자를 위한 열린 책이 되어버리는 거죠. 정말 끔찍하지 않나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교훈은 아주 명확합니다. 조금이라도 의심스럽다, 출처가 불분명하다 싶은 첨부 파일은요, 내용이 아무리 궁금해도 절대, 네버 열어보면 안 됩니다. 이게 그냥 철칙이 되어야 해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사례입니다. 박 교수님의 이야기인데요. 이번에는 해커가 우리 인간의 신뢰라는 감정을 어떻게 무너뜨리는지 보여주는 정말 가장 교활하고 악질적인 수법입니다.
공격의 시작점은 바로 아는 사람의 이름이었습니다. 이건 뭐 백신 같은 기술적인 방어벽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의 경계심 자체를 허물어버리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죠.
이 수법은 정말 치밀합니다. 먼저 공격할 대상을 정하고 그 사람 주변에 신뢰할 만한 지인을 알아내요. 그리고는 그 지인의 이름과 이메일 주소를 아주 교묘하게 위조해서 메일을 보내는 거죠. 우리가 아는 이름이니까 어? 김 부장님이네? 하고 무심코 파일을 여는 순간 그냥 게임 끝입니다. 이 공격이 진짜 무서운 이유는 어떤 기술적인 방어를 뚫는 게 아니라 신뢰라고 하는 우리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감정을 직접 공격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원칙이 바로 신뢰는 하되 확인은 필수입니다. 아무리 친한 동료에게서 온 메일이라도 뭐 좀 평소랑 다른 파일을 보내거나 갑작스런 요청을 한다면 딱 5초만 투자해서 전화나 메신저로 이거 혹시 보내신 거 맞아요? 하고 물어보는 그 습관, 그 짧은 순간이 모든 걸 지킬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 가지 사례를 통해 해커들이 얼마나 교묘하게 우리를 공격하는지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훨씬 더 중요한 얘기, 바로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어법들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요, 우리가 모두 디지털 탐정이 되어보는 겁니다. 해커들은 우리가 이런 아주 사소한 차이는 절대 눈치채지 못할 거라고 믿어요. 여기 보세요. 알파벳 L 대신에 숫자 1을 쓴다거나 네이버닷컴이 아니라 네이버-com.cc처럼 이상한 걸 붙이거나 다음에 U를 하나 더 넣는 식으로요. 이메일 주소를 딱 1초만 더 꼼꼼하게 확인하는 습관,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 5가지 위험 신호는 그냥 머릿속에 새겨두세요. 첫째, 발신자 주소가 뭔가 좀 이상하다. 둘째, 전혀 모르는 사람이다. 셋째, 갑자기 뜬금없는 요청을 한다. 넷째, 이력서, 청구서, 연봉계약서 같은 제목의 첨부 파일이 있다. 그리고 마지막, 비밀번호 변경이나 자세히 보기 같은 링크를 자꾸 누르라고 재촉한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일단 빨간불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럼 안전한 이메일 생활을 위한 6가지 핵심 습관입니다. 이거 뭐 대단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것들입니다. 첫째, 백신 프로그램. 항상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둘째, 로그인할 때 2단계 인증 같은 거 꼭 설정해 두세요. 훨씬 안전해집니다.
그리고 진짜 제일 중요한 거. 뭔가 좀 이상하다, 낌새가 쎄하다 싶은 메일은요, 그냥 열어보지도 말고 바로 삭제해버리세요. 아, 그리고 링크 눌러서 비밀번호 입력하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이 6가지만 습관으로 만들어도 정말 큰 위험을 막을 수 있어요.
네, 지금까지 해커들의 수법과 그걸 막기 위한 방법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걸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단 하나를 꼽으라면 과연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아무리 비싸고 좋은 보안 프로그램을 깔아놔도 결국 나의 작은 관심과 주의를 대신해 줄 수는 없다는 거죠. 결국 내 정보를 지키는 최종 책임자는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 여러분의 그 관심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보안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들으신 여러분, 당장 여러분의 이메일 보안을 위해서 어떤 작은 변화를 한번 만들어 보시겠어요? 위기는 절대 예고하고 찾아오지 않습니다. 기다리지 마시고 지금 바로 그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정보는 오직 여러분만이 지킬 수 있습니다.